가을 축제 시작을 알리며 패션과 영화를 접목한 금천패션영화제가 열렸습니다. 과거 수출 기지이면서 의류 산업의 중심지였던 구로공단의 역사를 잇고자 하는 금천구의 열정이 담겼는데요. 개막작은 사라지지 마로 영화제에서 제작을 지원한 첫 사전 제작 영화입니다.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
영화제의 시작을 알리며 레드카펫 행사가 진행됩니다. 배우와 감독은 물론 심사위원들이 함께하며 금천 패션 영화제를 축하합니다. 금천 패션 영화제는 다른 영화제에 없는 패션쇼가 볼거리입니다. 금천구 시니어 모델 더 크루와 함께 만든 런웨이 무대입니다. 영화제 공동조직위원장인 마리오 아울렛 홍성열 회장과 유성훈 구청장의 개막 선언으로 영화제는 시작됩니다.
시대를 반영하고 또 문화를 반영하는 패션이 우리 금천이라고는 지역에서 영화를 만나서 꽃피우는 그런 금천 패션 영화제입니다. 많이 즐겨주시고 함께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막작 사라지지 마는 사전 제작 지원 작품으로 삶에 지친 여주인공이 터지면 꿰매면 되라고 쓰인 할머니가 남겨주신 메모를 보고 다시 힘을 얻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사랑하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것을 패션을 통해서 담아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어, 좋았고요. 그리고 음, 수의라는 이런 죽음과 관련된 소재를 통해서 다시 회복이라는 것을 표현해 가는 과정 중에 저도 일 년간 많이 회복을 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영화제 대상은 이세영 감독의 스포일리아가 수상했습니다. 이 작품은 실사 인물과 클레이 애니메이션을 결합한 영화로 무언가에 대한 해답을 찾으러 우주를 오백 년간 떠돌다 스포일리아에 불시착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외에도 패션과 트렌드, 인공지능 등 네 개의 부문과 청년심사단 특별상, 관객상이 각각 수여됐습니다.
이상해. 아주 이상해.
금천패션영화제는 이천이십일 년 영화제를 시작해 총 오천이백삼 편의 작품이 출품되어 이백이십팔 편이 상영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